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2023년 4월 25일 주식시장 마감시황 및 이슈 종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해외시장입니다. 지금 빅테크 기업들의 실적 발표 주간을 앞두고 있는 상황인데요. 전체적으로 시장들이 약간 보합권에서 마무리되는 상황이었습니다. 다우존스 산업지수가 0.2% 상승하면서 33,875.40, S&P 500도 0.09% 상승하면서 4137.40, 나스닥 종합은 조금 하락했습니다. 0.29% 하락하면서 12,037.20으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뭐 전체적인 어떤 그 다우존스 산업지수나 S&P 500, 나스닥 종합 같은 차트를 잠깐 보시면요. 지금 나스닥 종합 차트를 보고 계신데, 일단 뭐 4월 한 달 지수가 크게 상승을 하면서 4월 달까지 상승을 했었는데 전고점을 돌파를 하지 못하고 좀 머뭇거리는 모습, 좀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다우존스 산업지수도 마찬가지고 전고점 매물대를 시원하게 돌파 나가지 못하는 그런 모습인 것 같습니다. 종목별로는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실적이 좀 잘 나온 종목들은 하락을 했다가 이제 다시 올라가는 구간이고, 그 다음에 최근에 많이 상승했던 종목들은 예상외로 실적이 좀 안 좋을 수도 있다라는 예상이 나오면서 전체적으로 지수는 보합권을 맞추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미국 시간으로 해가지고 오늘이죠. 25일, 27일, 그 다음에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알파벳, 구글이죠. 메타 플랫폼 등의 시장을 대표한 빅테크들의 실적 발표가 있을 예정이고요. 금주는 빅테크 기업뿐만 아니라 S&P 500 상장사 중에 3분의 1에 해당하는 기업들이 대거 실적 발표를 대기 중인 어닝 위크가 될 예정입니다. 벌써 실적 발표를 한 중소은행들은 금융 리스크를 잘 넘어서고 실적 발표도 예상치보다 높게 나오면서 관련 주가도 급등을 했습니다. 24일 실적 발표가 나온 기업 중에 퍼스트 리퍼블릭 뱅크 같은 경우와 코카콜라 등이 있는데, 이런 기업들은 뒤에서 보여지겠습니다만은 전체적인 주가의 상승이 좋았고요. 좀 뭐 예상치로는 S&P 500 기업들의 약 76% 정도가 시장 예상치를 상회하는 주당 순이익을 거둘 것이라고 판단이 되고 있는데, 뭐 다만 이제 전문가들 중에서는 빅테크주가 올해 벌써 연중 신고가를 내는 등 뭐 주가가 벌써 실적이 반영된 것으로 보인다면서 추가 상승에 대한 회의적인 반응을 보이는 전문가들도 많이 있긴 합니다. 이거는 뭐 주가의 실적에 대한 부분들이 주가가 어떻게 반응하는지 직접 나와봐야 되는 부분이긴 합니다만, 최근에 너무 급등한 종목들은 잠시 조정을 하고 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최근 종목들 먼저 살펴보면요. 일단은 뭐 실적이 아무래도 주당 순이익이 높게 나오는, 예상치보다 높게 나오는 종목들은 상승세가 좀 더 보이는 그런 한 주가 될 것 같은데요. 자, 월요일에 실적 발표가 있었던 코카콜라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음식료 쪽이 전체적으로 다 상승이긴 한데 또 연중 신고가를 달성을 했었습니다. 다만 연중 신고가를 유지를 못하고 좀 떨어졌었는데요.
주당 순이익 같은 경우 전분기 대비해서 0.62% 증가하면서 0.68달러를 기록을 했고요. 주당 주가가 장중에 1.47%까지 급등하면서 연중 신고가를 달성을 하면서 64.99달러를 기록을 했었는데, 상승분 막판에 이제 점차 뒤로 가면서 상승분을 좀 반납을 하면서 최종적으로 마이너스로 마무리가 되긴 했습니다. 0.16% 하락 마감되면서 마무리가 됐는데요. 해외 차트 잠깐 보시면 코카콜라 차트를 보고 계십니다. 뭐 요번에 하락했던 부분들도 크게 충격이 좀 덜한 부분에서 최근에 이제 상승을 했었고, 어제 상승했던 부분들이 올해 연중 신고가를 갱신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전체적인 월봉 차트도 굉장히 좋은데요. 음식료 쪽이 꾸준하게 상승세를 좀 보여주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실적 발표를 앞둔 맥도날드도 이날 신고가를 갱신을 했는데요. 지금 보이는 4월 25일 차트도 지금 이제 일단은 뭐 신고가를 또다시 갱신하는 모습인데, 저는 24일자를 보면 0.39% 상승을 하면서 293달러로 마감이 되었거든요. 최근에 굉장히 강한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뭐 펩시코도 신고가를 달성하는 등의 빅테크주보다는 전통적인 이런 음식료 업종들이 더 강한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반면에 이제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하락을 계속해서 지금 면치 못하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요. 일단 박리다매에 대한 부분들을 얘기를 했긴 했는데 160불을 지켜주지 못하고 전일 이제 158불까지 장중에 좀 하락을 한 모습이었습니다. 1.53% 이제 하락하면서 최종적으로 162.55달러로 마감이 되긴 했는데, 아무래도 박리다매에 대한 마진 축소가 주가에 좀 반영되고 있는 모습이고, 오늘도 1.63% 일단 시작은 하락하는 것으로 이제 출발이 되는 그런 모습들입니다. 자, 그러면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는 관련 종목들 중에는 알파벳은 0.53% 상승하면서 105달러로 소폭 상승에 그쳤고요. 최근 또 상승세가 굉장히 가팔랐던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는 1.40% 하락하면서 281.77달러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아무래도 챗GPT가 인기를 많이 끌긴 했습니다만 이게 상용화되면서 수익이 본격화되기까지 상당 기간 시일이 걸릴 수 있다라는 주변의 우려를 좀 반영하는 듯한 모습이긴 합니다. 아무래도 아직까지 광고 쪽은 구글 쪽이 좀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것을 어떻게 수익화로 돌릴 것인가, 요게 이제 마이크로소프트의 과제인 것 같아요. 이 밖에 애플은 0.19% 상승하면서 165.33달러, 엔비디아는 0.28% 하락하면서 270달러, 아마존은 0.7% 하락하면서 106.21달러로 마감이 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전체적인 전통주들이 좀 강한 그런 모습을 좀 보였습니다. 국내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 시장의 수급이 좀 사라지면서 시장은 금일 하락세로 돌아섰습니다. 코스닥은 개인이 나홀로 매수세를 보이면서 코스닥 대형주 쪽에 수급이 좀 몰렸습니다. 지난주 목요일부터 시작된 조정이 금일 극에 달하는 모습으로 장초반 하락폭을 장 막판에 소폭 만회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긴 하긴 했습니다만은 시장 전체를 돌리기는 조금 힘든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코스피는 이날 1.37% 하락하면서 2489.02로 마감되었고요. 코스닥도 1.93% 하락하면서 838.71로 마감되었습니다. 원달러 환율은 전일보다 0.19% 하락하면서 1332원 20전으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코스피에서 개인은 10억 매도, 외국인은 81억 매수, 기관은 보합권으로 제로고요. 코스닥 개인은 2115억 매수했고요. 외국인은 1081억 매도, 기관도 1186억 매도하면서 시장 전체가 조금 무거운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차트 잠깐 가서 보시면요. 코스피 지수가 전고점을 돌파한 이후에 목요일부터 강력한 하락이 나와서 오늘 장중 밀리기는 2%까지 밀렸습니다만은 장 막판에 좀 낙폭이 축소가 되면서 1.37로 마감이 되는 상황입니다. 좀 단기적으로 좀 강한 하락세가 나왔기 때문에 개인 투자 좀 두려워할 그런 구간까지 좀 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주 후반으로 가면서 시장 상황을 좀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종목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꾸준한 상승세를 보였던 2차전지 관련주들이 조정 속에서 시장의 하락폭이 더 컸던 하루입니다. 시총 상위 중 현대차그룹이 호실적을 발표하면서 단기적으로 삼성전자의 1분기 영업이익을 뛰어넘었습니다. 삼성전자는 2.45% 하락하면서 63,600원으로 마감됐고요. LG에너지솔루션도 2.65% 하락하면서 55만 1,000원, LG화학도 3.26% 하락하면서 74만 2,000원으로 좀 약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반면에 현대차는 4.74% 급등하면서 20만원대를 넘어선 20만 1,000원으로 마감되었고요. 그 다음에 기아도 2.24% 상승하면서 86,600원으로 마감되는 등 시총 10위권 중에서는 유일하게 좀 상승했던 그런 종목입니다. 현대차는 1분기 영업이익이 3조 5,926억 원을 발표하면서 1분기 6천억 원의 삼성전자를 추월하면서 상장사의 가장 큰 영업이익을 달성을 했습니다. 더불어 배당도 기존 2회에서 분기로 주는 그런 이제 4회로 변경을 하면서 주주 친화적인 발표를 했습니다. 월요일에 이어 화요일도 SG증권발 하한가 종목이 이틀 연속 하락하는 모습으로 마감이 되었는데요. 삼천리, 대성홀딩스, 성광, 서울가스, 세방, 다우데이타 등 연속 하한가로 마감되는 그런 모습이 나오면서 투자자들을 패닉으로 좀 몰고 갔고요. 외국계 증권사가 이제 일단은 매도세를 보이니까 국내 증권사도 매도 물량을 쏟아내면서 주가가 진정될 기미를 찾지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해당 종목이 좀 급락을 하면서 국내 증권사가 해당 종목이 신용불가 조치를 취하는 등 매수 거래 자체가 제한되는 굉장히 좀 극한의 상황까지 가고 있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아무래도 이게 진정세를 찾기까지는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으니까 한번 지켜보셔야 될 것 같아요. 코스닥 2차전지 관련주도 연속 하락세를 보이면서 오늘 마감이 되었습니다. 에코프로비엠 6.46% 하락하면서 25만 3,500원, 에코프로도 0.17% 하락하면서 59만 7천원, L&F도 5.4% 하락하면서 27만 1,500원으로 마감되었고요. 포스코홀딩스도 4.77% 하락 마감, 포스코퓨처엠도 4.40% 하락하면서 34만 7,500원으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전체적인 하락세가 굉장히 컸던 하루였기 때문에 기존에 갖고 있던 종목들이 하락폭이 좀 커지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일단은 뭐 강하게 한 5일 정도 연속으로 하락이 나왔기 때문에 주 후반을 한번 노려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